냉장고 속에서 암을 키우는 습관 다섯 가지. 냉동실에 넣었다고 다 안전한 건 아닙니다. 오히려 잘못된 습관이 암을 키울 수 있습니다. 첫 번째로 해동한 고기를 다시 얼리면 세균이 번식하고 단백질이 변성돼서 이것을 다시 조리하면 발암물질이 더 쉽게 생깁니다. 두 번째로 냉동도 시간이 지나면 지방이 산화해 지질과 산화물이 생기기 때문에 오래된 냉동만두나 냉동튀김 등 냉동식품은 품질 저하와 발암 위험을 동시에 안고 있습니다. 세 번째로 플라스틱 용기와 랩을 반복 사용할 때 냉동과 해동을 반복하면 환경 호르몬이 용출돼서 장기적으로 호르몬성 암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네 번째로 냉동 감자튀김 같은 전분식품은 고온 조리 시 아크릴아마이드가 더 많이 생기는데 아크릴아마이드는 잠재적 발암물질로 알려져 있습니다. 다섯 번째로 냉동과 해동 과정에서 단백질이 산화되면 불완전 해동 뒤 직화 조리할 때 발암물질이 신선육보다 더 많이 형성됩니다. 재냉동, 오래된 보관, 플라스틱 재사용, 고온 조리 습관을 피하는 것만으로도 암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. 습관을 바꾸면 암을 줄일 수 있고 좋은 습관의 건강 정보를 위하여 지금 구독하세요.